예. 정확히 말하면 이제 기도 시간이 아니라 자백 고백할 시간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최근에 우리 저쪽에 우리 서보서 권사님이랑 저쪽 분도 아시겠지만은 그 콜바리라고 있어요. 콜바리. <laughs> 제가 이제 일을 좀 추가를 해가지고 수입이 늘었어요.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러면 되는데 그냥 주일도 막 이제 그 토요일 날 일을 잡으면 다음 날 물건 내리는 거 막 이런 게 있어요. 하차하는 거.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막 잡으려고 하다가 이제 일을 잡았는데 8시에 물건을 내리는 거래요. 근데 9시면은 이제 막 차량 운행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이제 안 잡으면 되는데 굳이 수락을 했다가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이렇게 빵꾸가 나가지고 그게 취소됐지만 주일까지 막 돈 벌겠다고 막 이제 그렇게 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주중에 이제 와이프랑 좀 이제 많이 사모랑 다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영적인 거로 다투면 좋은데 이제 제가 일이 원래 하던 일보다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집에 돌아오면은 되게 엄청 이제 얼굴이 시뻘개져서 다운된 상태로 딱 돌아오는데 이제 제가 좀 기대했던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었나 봐요, 와이프한테. 그래서 뭐 따뜻한 뭐 밥을 차려놓는다든지 뭐 따뜻한 말 한마디 뭐 이런 걸 좀 기대했는데 이건 뭐 이제 요즘에는 딸도 쳐다보지도 않고 뽀로로만 보고 쳐다보지도 않고 <laughs> 벌써부터 날 쳐다보지도 않고 또 이제 제가 아기를 보고 싶어서 이제 거실에도 저런 카메라 하나만 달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혹시 왜냐면 또 달기 전에 물어봐야 되니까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도 있고 하니까 그랬는데 뭐하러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되게 좀 싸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그 마음이 힘든 상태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확 이제 열이 받아가지고 이제 막 이제 욕은 안 했는데 아무튼 심하게 좀 아직까지도 좀 서먹하긴 해요. 간신히 아침에 밥 차려 먹고 왔긴 했는데 한 이틀은 거의 말 안 했어요. <laughs> 말을 안 했어요. 그냥 일어나면 일어났냐 뭐 이렇게 하고 간다 갔다 온다 막 이러고서 이제 막 진짜 이런 제가 목사로서 예배 시간이 없었으면은 진짜 한 몇 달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말 안 하고 <laughs> 열받으니까. 예, 아무튼 마음에 진짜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. 막 진짜 뭐 물론 패 죽일 수는 없겠지만은 이혼하면은 딸을 어떻게 데려오지? <laughs> 막 이런 생각도 하고. <laughs> 예, 그리고 뭐 아니면 뭐 애인을 만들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부터 해서 별 생각 다 하고. 예.
아무튼 와이프한테 그런 미운 마음, 와이프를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제 자신이 있었고, 저는 이제 믿음이 바닥나면은 옛날 습관으로 돌아갑니다. 이제 그게 이제 게임에 중독된다거나 음란물을 또 중독된다거나 이제 그런데, 주중에 이제 또 게임을 새로 이제 재밌어 보이는 게 있어서 두 개를 깔았어요. 그래서 깔아고 좀 하다가 이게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애들 말로 현질이라고 하죠. 현질. 현질을 한 6,000원 정도 <laughs> 했는데, 아무튼 돈을 또 쓸데없는 데 썼고, 또 음란한 것도 막 더럽고 말로 담을 수 없는 막 지 딸을 덮친다든지 동성애부터 해서 막 이게 정상적인 걸로는 흥분이 안 돼요. 이게 저도 옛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음란물 보고 자위하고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걸로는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걸로 만족을 못 합니다. 그래서 진짜 제가 만약에 여러분 앞에서 영상 틀어드리면 제 설교 다시 듣고 싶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런 더러운 거 보고서 이제 주중에 또 음란물을 보고 자위도 하고 그랬었고, 또 일할 때 이제 이렇게 짜증나는 상태로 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그 백화점 10층에 이제 맘스터치라는 데가 있는데 누가 엘리베이터를 한 20분을 자꾸 안 올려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엘리베이터를 막 쿵쿵 칠까, 내려가서 야, 네가 전세 냈냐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싸울까 막 이런 마음도 있었고, 싸우진 않았습니다. 근데 아, 지 혼자 다 응? 전세 냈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 막 그런 마음, 미운 마음이 들고, 어제는 이제 일 끝나고 추가로 잡은 일이 이삿짐이었는데, 이제 제가 이제 제 트럭이 이렇게 탑차예요. 이렇게 뭐라 이렇게 뚜껑이 있는 차. 근데 이제 제가 탑차 들어가도 되나요? 그랬는데 오라 그래서 가는데 왜 탑차가 안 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, 그리고 서울이라서 거기 가려면 또 힘들거든요. 차 막히고. 근데 이제 막, 아, 왜 왔냐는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제 거기서 또 막 화가 나더라고요. 좀 이제 물론 이제 그 사람 입장도 있겠죠. 이삿짐 이제 사다리차 같은 경우에는 30분마다 막 한 5만 원, 6만 원씩 나가거든요. 이제 또 차를 또 부르려면 돈 1시간 날아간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나한테 막 이렇게 손으로 꺼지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미운 마음이 확 올라와가지고 이제 내가 손해본 건 어떨 거냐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싸우려다가 싸우지는 않고 속으로 많이 죽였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뭐 나름 믿음으로 한다고 하지만 아직도 11조가 많이 밀려 있어요. 밀려 있고, 그래서 빨리 이 상황을 한 번에 부쩍 회복하고자 이제 매주 이제 한 번씩 5,000원짜리 로또를 아직도 하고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저번에 근데 한 번 5만 원짜리 한 번 됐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믿음이 없이 주님보다 다른 거 의지하고 또 자기 가족도 사랑할 수 없고 또 언제든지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9시 뉴스에 살인자로 나올 수도 있는 <laughs> 그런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. 이랬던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2000년 전에 죽었고 다시 부활한 것을 믿습니다. 아멘.
네.